공격 아이템. 자, 모두들 사용하고 있는 잭스라서, 그리고 잭스를 위한 롤 내에서 삼위일체라는 아이템은 진짜 잭스를 위한 아이템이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정말 잭스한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옵션들이 다 붙어있어. 체력, 마나 250, 그리고 공격력 25, 공속 40%, 그리고 쿨감 20, 이속 5%가 붙어있어요. 가격은 3,700원대로 지금 여기 공격 아이템 중에 가장 비싸긴 한데 얘는 3,733원 이상의 효과를 나타내는 것 같아. 일단은 트포에는 기본 공격할 때 이속 20씩 증가해서 한타 때도 뭐 원딜 팰 때 안 그래도 이속이 빠른데 기본 이속이 잭스가 롤에서 2등이죠. 3등이지. 판테온 마이가 355고 그 다음에 350 잭스예요. 근데 거기에 5%를 더 받고 격분 효과로 이제 이속이 20 증가하거나 미니언을 막타 치면 60이 증가하는데 이렇게 한타 때 툭툭 때리면서 이제 한타를 하려면 이제 트포가 정말 좋거든요. 뭐 이속 증가도 그렇고 잭스 W 쿨이 되게 짧은 거 아시죠? 이제 쿨감 20% 뿐만 아니라 이제 주문검 효과로 뭐 각 스킬 쓸 때마다 다음 기본 공격력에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정말 이건 잭스가 사용할 수 있는 가장 베스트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요새 거드라 많이 쓰시죠? 가격은 3,500원이고 체력, 공격력, 기본 체제, 뭐 기본 체제는 크게 뭐 생각 안 해도 될 정도로 미미한 거고, 체력 450을 지니고 그리고 공격력을 갖추고 잭스의 가장 큰 단점인 라인 클리어, 잭스 쿵쿵따 쿵쿵따 치면 하루 종일 미는데 지금 이게 거드라를 끼게 되면 라인 클리어 능력도 갖추게 되고, 그리고 액티브 스킬로 그냥 평타 캔슬이 가능해. 평3, 뭐 3번에 히드라를 두고 거대한 히드라 두고 평3, 뭐 3평 뭐 이렇게 가능하거든. 평 W3 이렇게 평타 캔슬을 시킬 수도 있고, 체력 아이템을 갖추면 갖출수록 이 액티브 데미지도 조금 늘어나. 요새 뭐 이제 합류전이나 뭐 이런 운영상에 정말 라인 클리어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잭스에게 없는 라인 클리어 능력을 갖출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은 몰락. 솔직히 예전에는 뭐 거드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트포 몰락 잭스가 정말 무서웠어.
그때 당시에는 잭스가 성장 체력도 되게 괜찮았고, 트포 몰락을 띄운 잭스는 진짜 아무도 막을 수가 없었거든. 뭐 공격력, 공속, 피흡 이렇게 있는데 일단 공속도 지금 25% 정도밖에 안 되고 피흡도 12%로 미미하고, 하지만 잭스가 몰락을 가는 상황은 이게 가장 중요해요. 적 현재 체력의 8%에 해당하는 추가 물리 피해를 입힘. 막 진짜 사이온, 쉔, 뭐 오른 이런 애들 있잖아. 하드 탱커들. 이런 탱커들은 이제 잭스가 평타를 한 대 때릴 때마다 현재 체력이 8%면 체력이 뭐 3000이면 3000에 8%면 얼마야? 240씩 그냥 추가로 한 대 때릴 때마다 툭툭툭 더 들어가는 거야. 잭스가 평타 챔프잖아. 평타 한 10대 때리고 막 이러면은 진짜 아무리 튼튼한 탱커라도 이제 몰락을 갖춘 잭스한테는 조금 힘을 못 쓰거든. 추가로 뭐 한타 때도 액티브 스킬 사용하면 데미지도 입히거니와 원딜들 이속을 훔쳐서 아까 말했듯이 트포를 가지고 갖춘 잭스가 이제 액티브로 이제 원딜한테 이속을 뺏어버리면 이 우월한 이속으로 이제 거리를 좁혀서 죽일 수 있거든요. 몰락검은 일단은 상대방의 뭐 탱커가 많은 상황이나 혹은 적탑이 탱커인데 내가 스플릿을 세게 이기고 싶다. 그럴 때 이제 몰락을 가시면 돼요. 가격이 3,400원이라서 트포 띄우고 바로 이제 몰락을 가버리면 조금 불나방 같은 느낌이 날 수도 있어. 자기가 진입을 한 번만 잘못해도 녹아버리는 상황이 올 수 있어서 트포 다음에 투코로 이제 몰락을 올려버리면 조금 진입할 때 조심하셔야 돼. 다음은 총검. 가격은 같은데 공격력이랑 주문력을 갖추고 있죠. 잭스 궁의 공격력, 주문력 개수가 방어력 그리고 마저로 붙는 거 아시죠? 적 챔프들이 뭐 AP 챔프들이 많다. 예를 들어서 뭐 top 럼블, 그리고 뭐 정글 앨리스, 미드 뭐 빅토르 등등 뭐 AP가 많다. 이런 경우에는 총검을 가주는 것도 좋아. 왜냐하면 궁으로 인한 마저 뻥튀기도 있거니와 그런 챔프들, AP 챔프들 치고 조금 튼튼한 애들이 많이 없거든. 물몸이 많아. 그러면 이제 폭딜로 죽일 수가 있어. 추가로 이제 강한 피해량의 15%. 그러니까 W 딜이 막 400 들어가면 400이 15%면 얼마야? 60씩 차는 거야. 그냥 피해량에 따라서 피흡을 하는 거야. 하지만 뭐 이 스킬에 대한 효과는 33% 피흡만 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총검 같은 경우는 스플릿 구도에서 블라디 같은 애들 있잖아. 라인 유지 좋은 애들. 그런 애들 상대할 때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액티브 사용 시에 마법 피해도 입히고 적 이속을 감소시켜서 나는 주로 티모나 블라디 같은 애들 상대할 때 혹은 라이즈 정도 상대할 때 이제 총검을 가는 것 같아. 그리고 마법사의 최후는 요새 이제 가격이 되게 싸져서 2,400원 밖에 안 하거든. 다른 코어들 다 3,000원대야. 2,400원 밖에 안 하는데 코어를 완성시킬 수 있기 때문에 위치핸드를 쓰는 사람도 있던데, 공속 40%에 마저 40인데 마저 40이 끝이 아니야. 때릴 때마다 마법 저항력을 훔칠 수 있기 때문에 최대 마저 70까지 올릴 수 있고요. 그리고 평타 때릴 때마다 42에 추가 데미지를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top 이렐리아 같은 챔프가 럼블 같은 챔프 상대로 이제 선 위치핸드를 많이 가긴 했었거든. 정말 좋은 아이템이긴 해. 가격도 되게 싸고. 구인수를 띄우기 전에 조금 돈이 부족하다 이럴 때 위치핸드를 먼저 띄워도 나쁘진 않아요. 그냥 마지막 코어로 구인수를 띄워도 되는 거고. 그 다음은 요새 이제 떠오르고 있는 아이템이죠. 3,300원인데 공격력 25, 주문력 25, 공속 25. 되게 구려 보이지, 위에 아이템들 보면. 근데 이게 중요해. 기본 공격 적중 시에 공격력, 주문력에 따른 추가 피해를 입히고 구인수 스택이 쌓이죠. 근데 요새는 근접 챔프들한테 버프를 줘서 세대 때리면 풀 스택이 쌓여. 그래서 공속 48%, 공격력 24%, 그리고 주문력 24%가 증가하는데 풀 스택이 되면 가장 좋은 게 평타 두 방 때리면 세 대를 때려. 세 대, 세 방 효과를 나타내. 그래서 예전 그냥 보통 잭스들이 세 방 때리면 쿵쿵 따, 여섯 대 때리면 쿵쿵 따, 쿵쿵 따 이렇게 때리는데 구인수를 든 이제 구인수를 들고 풀 스택을 쌓은 잭스는 쿵쿵 따를 세 방 때려서 쿵쿵 따를 때리는 게 아니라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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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때려서 2타마다 3타가 나가. 잭스 입장에서는 정말 이제 딜로는 가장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해도 무방해요. 음, 트포에 구인수를 띄운 딱 잭스를 상대로 딜을 버텨낼 수 있는 챔프가 몇 될까 싶을 정도로 구인수는 정말 좋은 아이템이야. 대신에 투코어로 구인수를 올리게 되면 아까 몰락과 마찬가지로 체력이 부족하거든. 그래서 조금 위험한 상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나는 요새 3일체에 얼어붙은 망치 체력 700, 그리고 이제 적 이속 감소를 계속 시키기 때문에 끝까지 쫓아가면서 구인수로 이제 딜을 박는 그런 스플릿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3일체 띄우고 얼어붙은 망치 체력 700 정도만 얻어도 이 두 개 아이템으로 체력이 거의 한 950이지. 그 다음에 구인수를 띄우면 3코어 정도 때 이제 잭스를 막을 수 있는 스플릿 챔프는 없는 것 같아.
뭐 자기 취향에 따라서 뭐 거드라를 가고 구인수로 가셔도 되고, 일단 체력 아이템을 하나 갖춰주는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구인수로 가기 전에. 혹은 뭐 3일체 다음에 뭐 란두인의 예언 이런 거 띄우고 그 다음 구인수로 가도 돼. 그런 게 더 안전하지. 얼만 가는 것보다. 음, 얼만 같은 경우는 아까 봤듯이 이렐리아 혹은 뭐 치고 빠진 리븐 그리고 피오라 같은 조금 딜탱형 챔프 있잖아. 하드 탱커는 아닌데 딜은 센 애들. 그런 애들 상대로 체력 700에 이제 이속 감소를 갖추게 되면 스플릿 구도에서 상당히 유리해져요. 그리고 다음으로 스테락. 체력이 450이긴 한데 어 일단 기본 공격력의 50%를 이제 공격력으로 받고 어 4초 안에 이제 레벨당 피해량이 있는데 정해져 있는데 딜을 한 방에 4초 안에 딱 받으면 그 생명선이 발동되는데 몸집이 커지고 막 보호막이 생기잖아, 그치? 그러면서 강인함을 얻게 되는데 스테락을 사용할 때 조심할 점, 멜모셔스 생명선 아시죠? 마법 데미지 입으면 마법 보호막 생기는 거. 주문 포식자 상위템. 이 아이템이랑 이 아이템이랑 같이 쓰면 안 돼. 왜냐하면 생명선이라는 이제 이름이 같거든. 지속 효과가. 그래서 생명선이 이제 두 개를 들고 있으면 같이 발동을 안 해. 그 말은 삼위일체랑 얼어붙은 건틀릿에 있는 주문검 효과랑 똑같아요. 얼건에도 주문검이 붙어 있어서 그 슬로우 역장 있죠. 걔랑 안 겹쳐서 얘랑 건틀릿을 같이 안 가는 거야. 그거랑 같은 걸로 이제 스테락이랑 멜모도 생명선이라는 이제 이름이 같기 때문에 동시에 발동을 못 시켜. 그래서 멜모를 가거나, 강인함 효과가 뭐냐? 강인함이 뭐냐면 그 헤르메스 신발 알죠? CC 빨리 풀리는 거. 군중 제어 효과가 빨리 풀리는 거예요. 피들 뭐 공포나 뭐 각종 스턴들, 그게 빨리 풀려. 30%. 그래서 닌자 신발을 갔을 때 스테락을 좀 가면 한타 때 좀 좋아요. 닌자 신발을 강요받는 판들 있잖아. 그래서 요새 top 1L들이 닌자 신발 가고 스테락을 2코나 3코에 올리는 이유가 이거야. 일단 인파이팅 해야 되는 챔프기도 하고 이렐이 이제 들어가서 폭딜을 맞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이제 보호막 얻으면서 강인함까지 얻는 그런 것 때문에 스테락을 많이 가더라고. 그리고 헤르메스 시미터는 뭐 잭스가 가야 하는 상황이 많이 없는데 말자 하나, 말자 그 궁 있죠.
죽음의 소나기인가? 빨대 꽂는 거 그런 거나 뭐 좀 CC가 센 거, 예를 들면 뭐 트페 골카나, 골카야 뭐 반격으로 막는다는 느낌으로 하는 게 좋고, 모르가나 속박 이런 거 좀 못 피했을 때 이걸로 빨리 풀고 가는 것도 괜찮고, 뭐 카시궁 이런 것도 괜찮고. 근데 내가 헤르메스를 잘 안 가는 이유는 말자 상대할 때 빼고는 잘 안 가는데 내가 손으로 피해야 돼. 카시궁 같은 거 고개 들 때 내가 뒤쪽 무빙을 치거나, 모르가나 Q 같은 경우는 내가 무빙으로 피하거나, 모르가나 궁 같은 경우는 내가 피할 수 없긴 하죠. 근데 모르가나 궁 때문에 이거 3,600원, 3,600원까지 아니더라도 수은장식디 1,300원을 투자하는 게 조금 딜로스나 탱로스를 많이 유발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안 가려고 하는데, 말자 같은 경우는 내가 들어갔는데 이제 그거 궁 한 번 맞고 게임 한타 지는 상황이 많이 오기 때문에 필수 조건으로 이제 가긴 하는데, 헤르메스도 뭐 이속 증가나 군중 제어 효과 제거하는 것 때문에 예를 들어 top 카시, 뭐 top 말자 이런 경우는 스플릿 구도에서 수은 장식띠 하나 딱 들고 스플릿을 가면 걔네는 거의 뚜벅이나 마찬가지야. 핵심 스킬을 내가 바로 풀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헤르메스 시미터는 그럴 때 가면 되고, 그리고 멜모셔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테락이랑 같이 가면 안 되는 게 이제 마법 데미지를 입으면은 마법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이 생성돼. 얘랑 동시에 발동이 안 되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가게 가고, 그리고 멜모가 좋은 점 하나는 그 보호막이 생성되잖아요. 그러면은 주문 흡혈, 생명력 흡수, 그리고 공격력이 증가가 돼. 멜모가 AP 메이지대 상대로도 좋긴 한데 나는 조금 사이온이나 오른 뭐 혹은 또 뭐 있냐, AP 챔들 AP 데미지가 섞여있는 탱커들한테 좋은 게 이게 마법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도 보호막인데 그게 발동되면 잭스는 그때부터 이제 걔네 딜로는 잭스를 못 죽여. 그래서 스플릿 구도에서 얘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공격력도 있고 마저도 있는데 트포에 얘를 가면 쿨감도 30%나 갖추기 때문에 헤르메스는 일단 잭스는 트포 후에 아무리 늦어도 트포 후에 2tier 신발을 올려야 돼요. 나는 트포 띄우기 전에 신발 2tier를 가는 경우도 많은데 헤르메스도 이 강인함 30%를 받거든요. 얘랑 똑같이 어디 갔냐? 얘 30%.
헤르메스를 간 다음에 얘를 갔을 때 이게 곱연산인지 합연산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곱연산일 거야. 왜냐하면 곱연산이 아니라 합연산이 돼버리면 강인함 60%가 되면 잭스 그냥 CC 없다고 생각하면 되거든. 그래서 아마 곱연산으로 바뀐 할 텐데 뭐 스테락은 닌자 신발 갔을 때도 되게 좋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 뭐 아이템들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가시면 되고 체력 및 방어 아이템, 마저 아이템 설명처럼 지금 공격 아이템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 자기가 원하는 아이템을 가면 돼. 항상 아이템을 선택하는 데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잭스를 많이 사용 안 해본 사람들은 3일체 다음에 방템을 두르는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공템을 많이 가게 되면 잭스가 한번 잘못 들어가면 그 게임을 망쳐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나도 다이아 찍을 때까지 시즌 한 네댓 번 정도는 3일체 다음에 방템만 5개 수르고 막 그랬었는데 최근에는 좀 공격적으로 많이 스타일을 바꾸긴 했어요. 다이아 구간은 조금 운영도 가능한 상황이 많이 나오고 내가 스플릿으로 이득 볼 수 있는 게 한타를 합류해서 얻는 이득보다 더 큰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뭐 꼭 뭐 다이아 티어가 아니더라도 자기가 좋아하면 공격적으로 가면 되는 거고. 근데 내가 공략에도 어 트포 후에 탱탱만 둘러라고 돼 있는 이유가 솔랭은 어떤 챔프가 잘 클지 모르거든. 적 챔프가. 그래서 투코어로 3일치 띄우고 투코어로 적 AP가 잘 컸다. 그러면 정령의 형상이나 적응형 투구 띄우고 3코어로 뭐 란두인 혹은 가시갑옷 띄우고 4코어로 이런 딜템을 가도 늦지 않아요. 몰락이나 총검. 투코어로 몰락 총검을 못 가는 이유는 체력이 너무 낮고 불나방이 되는 확률이 높기 때문인데 투코어 3코어를 마방템 방템을 갖춘 상태에서 이렇게 가면 몰락검 뭐 총검 구인수 이런 거 가면 그만큼 잭스가 무서운 때가 또 없어. 그리고 잭스가 딜을 받으면서 오래 살아남아서 추가로 때리는 것 자체가 딜템 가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막 그렇게 딜템에 연연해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나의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공격 아이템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